안녕하세요. 일본 사는 회사원 Kenchana Man입니다. 2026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항상 응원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2026년 저는 회사원 6년차가 됩니다. 회사에 다니다 보니까 제가 자연스럽게 돈 모으기랑 자산운용 같은 거에 관심이 생겨가지고 요즘에는 이게 거의 제 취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일본에서 살면서 이건 정말 잘 선택했다라고 느꼈던 서비스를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모든 생활에 휴대폰이 필수잖아요. 요금 결제, 이 친구랑 연락할 때 그런 거, 그럴 때 진짜 휴대폰이 없으면 요즘엔 생활이 못하는 그런 시대가 되었다고 느끼는데요. 일본에서 여러분이 통신사를 계약하실 때 제가 추천하는 통신사가 하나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라쿠텐 모바일이라는 통신사를 계약하시면 대부분의 여러분은 만족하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은 하나하나 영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일본에는 이른바 3대 캐리어라는 통신사가 있습니다. 도코모, au, 소프트뱅크. 이것이 3대 캐리어인데요. 이 세 회사는 요금이 비싸기로 정말로 유명합니다. 한 달에 휴대폰 비용으로 통신비로 6만원, 7만원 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다고 저는 들었습니다. 저도 사실 고등학생 때는 도코모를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대학생이 되고 나서 통신비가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때부터 다른 선택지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라쿠텐 모바일을 계약한 게 2017년쯤이었는데요. 그때는 솔직히 서비스가 별로 좋다고는 생각은 안 했지만 단순히 금액이 싸다는 이유로 라쿠텐 모바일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라쿠텐 모바일이 2020년이 되어서 요금 체계가 바뀌어가면서 굉장히 합리적인 요금 체계로 바뀌어서 저는 라쿠텐 모바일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라쿠텐 모바일의 요금 체계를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라쿠텐 모바일의 요금 체계가 어떻게 되냐면 라쿠텐 최강 플랜이라는 게 있습니다. 사용한 만큼만 지불할 수 있는 시스템이에요. 가족분들이 없으시나 그러시는 분은 혼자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3기가까지는 980엔, 세금 포함 1078엔이고요. 20기가까지는 1980엔, 세금 포함 2178엔입니다. 그리고 기가가 무제한으로 되면 2980엔, 3278엔이 되는데요. 중요한 점은 이게 미리 플랜을 고르는 방식이 아니라 사용하는 만큼만 자동으로 요금이 정해진다는 것입니다. 적게 쓰면 980엔만 나오고 무제한으로 써도 2980엔이라는 점이 저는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라쿠텐 모바일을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거의 안 쓰시는 분도 많이 쓰시는 분도 모두 부담이 적다고 느끼실 수 있는 요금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가족이 있으시는 분은 여기서 110엔 더 싸게 되어가지고 880엔, 1880엔, 2880엔 이런 식으로 요금 체계가 쓰는 만큼 지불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라쿠텐 모바일의 장점을 이야기할 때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게 하나 있는데요. 두 번째 라쿠텐 모바일의 장점은 라쿠텐 모바일을 계약하면 라쿠텐 SPU 대상이 됩니다. 라쿠텐 SPU라는 게 무엇이냐면 라쿠텐 SPU 플러스, 이거 한국어로 번역할게요. SPU 4배, 라쿠텐 모바일의 포인트업 조건이란 라쿠텐 모바일을 계약하면 라쿠텐 시장에서 쇼핑이 슈퍼 포인트업 프로그램으로 플러스 4배. 라쿠텐은 우리 생활에 여러 가지 서비스가 있는데요. 라쿠텐 증권, 라쿠텐 이치바, 라쿠텐 시장이죠. 라쿠텐 시장, 라쿠텐 은행, 라쿠텐 트래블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근데 라쿠텐 모바일을 계약하기만 해도 라쿠텐 이치바에서, 라쿠텐 시장에서 쇼핑을 할 때 포인트가 4배로 적립됩니다. 물론 라쿠텐 카드를 계약하는 분만 포인트가 붙는 것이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요. 라쿠텐 이치바를 좀 한번 봐보면 저 같은 경우에는 당신의 포인트는 제가 지금 쇼핑을 하면 7.5배에 붙는다는 건데요. 일단 제가 라쿠텐 회원이니까 이거는 플러스 1배. 라쿠텐 모바일 계약하기만 해도 플러스 4배. 라쿠텐 카드로 플러스 1배. 라쿠텐 카드 득점분으로 플러스 1배. 라쿠텐 은행이랑 라쿠텐 카드로 0.5배. 이런 식으로 라쿠텐의 서비스를 계약하는 만큼 플러스 포인트가 플러스 됩니다. 제가 알기로는 최대 17배까지 포인트가 적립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라쿠텐 시장에서 온라인 쇼핑을 하실 때 굉장히 포인트를 많이 쌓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포인트로 휴대폰 요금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라쿠텐 모바일이 단순히 요금이 싼 통신사라는 것만 아니고 생활비를 줄여주는 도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는 라쿠텐 이치바, 라쿠텐 카드에서 쌓인 포인트로 이 휴대폰 요금을 내고 있는데요. 실제로 요즘에 지불하는 휴대폰 요금을 보여드리자면 이것을 포인트로 내고 있기 때문에 라쿠텐 모바일 앱을 열어가지고, 잠시만요. 라쿠텐 모바일 앱에 열어가지고 제가 요즘에 쓰는 데이터 이용량도 이 앱으로 바로바로 볼 수 있고요.
요번 달은 3기가까지는 980엔인데 이미 2.47기가 사용해버렸네요. 기본적으로 휴대폰을 밖에서 뭐 동영상도 보고 넷플릭스도 보고 그러기 때문에 한 달에 20기가 이상은 사용해버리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저희 아버지는 한 달에 3기가 이내로 쓰기 때문에 매달 980엔 이하로 사용하시고요. 예전엔 라쿠텐 모바일이 플랜이 바뀌기 전에는 1기가까지는 공짜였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그때는 한 번도 휴대폰 요금을 내지 않고 매달 매달 1기가 이하로 사용하시면서 라쿠텐 모바일을 공짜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이야기를 원래로 돌리자면 저의 1월 달에 지불을 해야 되는 요금은 3282엔인데요. 작년 12월 달 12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사용한 분입니다. 그리고 그 전에도 3282엔입니다. 11월 달은 0엔입니다. 빵엔입니다. 이거는 포인트 이용 3285엔분을 포인트로 냈기 때문에 빵엔이 되는 거고요. 0엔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 전 10월 달은 1468엔, 834엔, 2506엔, 1259엔, 1050엔, 1617엔 뭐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이용하시면 그나마 휴대폰 요금을 저렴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것은 라쿠텐 모바일하고 라쿠텐 카드, 라쿠텐 시장 그런 것을 굉장히 추천해드리고요. 그리고 라쿠텐 모바일은 통화요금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저렴하다는 게 아니고 라쿠텐 링크라는 통화 앱을 사용하시면 라쿠텐 링크로 일본 국내에서 전화를 거실 경우에 통화료가 공짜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이 라쿠텐 링크 앱을 사용하시면 해외에서 일본에 거실 경우에도 통화요금이 공짜입니다. 이 라쿠텐 링크라는 앱을 사용하셔서 전화하실 경우에 해외에서도 일본에 거는 통화가 공짜라는 점이 굉장히 저 같은 해외에서 사시는 분들한테는 유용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생활이나 여행이 잦은 분들께는 해외 로밍도 큰 장점입니다. 라쿠텐 모바일은 69개국 지역에서 추가 요금 없이 로밍을 지원하고 있고 매달 2GB까지는 고속 데이터 통신이 가능합니다. 무료로 가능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여기 海外ローミングエリアご利用分이라고 써 있는데 이건 해외에서 데이터를 매달 매달 2기가까지는 무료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1년에 한두 번은 한국에 나가는데요.
한국에 출국할 때도 특별히 데이터 통신사를 따로 계약을 안 해도, 그 eSIM 같은 거를 계약을 안 해도 그냥 이 라쿠텐 모바일을 계약하고 있으면은 해외에서 2기가까지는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일주일 정도 여행이나 뭐 출국할 때가 있어도 저는 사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을 많이 보고 그러지 않으면은 2기가바이트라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라쿠텐 모바일이 단점도 있습니다. 그 라쿠텐 모바일이 AU랑 파트너 계약을 하고 있어가지고 라쿠텐 회선 범위 밖에는 파트너 회선인 AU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경우 지역에 따라 속도가 느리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특히 시골이나 산간 지역에서는 체감 차이가 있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라쿠텐이 요즘에 전국에 라쿠텐 그 모바일 기지국을 만들고 있어요. 라쿠텐 그 통신사 기지국을 많이 설립을 해가지고 요즘에 라쿠텐 모바일이 사용하실 수 있는 이 핑크색, 진한 핑크색은 그 5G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연한 핑크색은 라쿠텐 모바일 자사 회선 플러스 파트너 회선 AU 회선을 사용할 수 있는 area인데요. 뭐 도쿄나 나고야, 오사카, 뭐 후쿠오카 이런 데는 당연히 사용하실 수 있고요. 제가 사는 시골에도 시즈오카에도 뭐 대부분의 지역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문제없이. 저도 시골에 살고 있지만은 라쿠텐 모바일을 사용하면서 불만인 적이 거의 없습니다. 휴대폰 통신 속도가 굉장히 중요한 일을 하고 있다 그런 것이 아니기 때문에 라쿠텐 모바일에 대해서 불만을 가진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라쿠텐 모바일은 뭐 완벽한 통신사라기보다는 일단 한번 써볼 만 있는 충분한 가치를 가진 통신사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라쿠텐 뭐 회사 관계자처럼 보이실 수 있는데요. 저 진짜 제 돈 재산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동영상으로 찍어서 소개해드리는 겁니다. 참고로 제 사용 방식은 이렇습니다. 저는 아이폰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저는 심프리 아이폰을 애플 스토어에서 구매했고요. 통신사는 라쿠텐 모바일을 선택을 해서 그래서 계속 꾸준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방식이 통신사에 묶이지 않아가지고 깔끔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정리하자면 라쿠텐 모바일은 일본에서 생활비를 줄이고 싶은 분, 그리고 통신비를 합리적으로 관리하고 싶은 분, 해외 이동이나 귀국이 잦은 분 한테는 저는 굉장히 맞는 선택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이런 식으로 제가 일본에서 사용하면서 편리했던 서비스들을 하나씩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상 Kenchana Ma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